이공이공 한영외고 이 학기 중간고사 이십이 번 문제입니다. 그림은 생태계 가와 나의 먹이 관계를 나타낸 것이다. A부터 H는 서로 다른 생물종이며 다 다른 종이래. 이 중 두 종은 생산자래. 그죠? 그 다음 생물 종다양성은 나가 가보다 크대. 됐죠? 우리 일반적으로 이렇게 좀 간단한 거는요, 뭐 먹이 사슬, 좀 더 복잡한 건 먹이 그물, 이런 표현을 쓰고요. 그 다음에 그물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약하긴 해. 어쨌거나 조금 더 복잡하긴 하죠, 얘보다. 그죠? 이렇게 조금 더 복잡할수록 생태계가 더 안정적인 거야. 평형 유지가 잘 돼요. 즉 종이 좀 더 다양할수록, 좀 다양할수록, 또 먹이 그물이 좀 복잡할수록 생태계가 훨씬 더 안정적입니다. 생태계 평형 유지가 잘 돼요. 되겠죠? 자, 그렇게 보시고 바로 갑시다. 자, 기역번에 생산자. 자, 이 표시가요, 먹고 먹히는 관계죠. 그럼 가장 아래쪽에 있는 게 생산자죠. 자, 누가 생산자니? 이거 생산자. 그럼 D는 뭘까? 일 차 소비자. 이건 이 차. 이렇게. 그죠? 요거 생산자. 됐죠? A. 그 다음에 또 제일 아래 누구 있니? B 있네. B. B 생산자네. 그죠? 될까? 그럼 D 같은 경우는 뭐 일 차 이렇게 가는 거죠. 그죠? 됐죠? 뭐 이런 식으로. 되겠죠? 그 다음에 관계를 봐야 돼. 어떤 경우는요. 어떤 경우는요. 어, 오는 길이, 오는 길이, 그래서 뭐 G 같은 경우 또 F 같은 경우 오는 길에 따라서, 상황에 따라서 이 차가 되기도 하고 삼 차가 되기도 해. 됐죠? 그런 경우는 그림 보고 가는 거야. 무조건 생산자에서 일 차, 이 차, 삼 차로 가면 됩니다. 그죠? 그렇게 하면 되고, 어쨌거나 개코는 맞고요. 이번에 가에서 D가 사라지면, 자, D가 없대. D가 없대. 그럼 G는? 그럼 G는 뭘 먹어? 먹을 게 없잖아. 그죠? 죽어야지. 그죠? 어, 사라집니다. 맞는 말. 되겠죠? 자, 디귿번에 가와 나가 생태계 평형을 안정적. 자, 누가 더? 어, 나가, 나가. 그죠? 어, 나가 더 생태계 평형이 안정적이라고. 지금 금방 말했죠. 그죠? 맞는 말이네. 그죠? 될까요? 되겠죠? 따라서 이공이공 이 학기 중간고사 한영외고 이십이 번 문제의 정답은 오 번의 기역, 니은, 디귿이 모두 다 맞습니다.